우리는 추억을 먹고 삽니다. 행복했던 기억을 필름에 넣어 잊혀질 때쯤 추억을 꺼내 먹어요. 다시 행복해지고 싶어서요. 우리의 행복이 현재일 수는 없을까요?
매일 반복되는 하루, 학교, 집, 과제. 그리고 찾아오는 권태는 언제 제가 가장 행복했었는지도 잊게 하더라고요. 하늘을 봐도 별은 보이지 않고 꽉 막힌 어둠에 갇힌 것만 같은 기분.
노트북 화면만 바라보다 끝나는 하루.
그리고 끝내 좌절하는 우리.
도시의 많은 불빛 속에 내 자리 하나 있을까라는 우리의 걱정에도 세상은 여전히 밝습니다. 여전히 걱정은 많지만 우리는 잃어버린 청춘과 그 시절을 다시 기록하기로 했습니다.
더 이상 스스로 무너지지 않고 좌절하지 않도록 말이에요.
기차와 노을과 함께, 그리고 구름을 꼭 안고 비행기와 함께 떠나보기로 했습니다.
추위도 잊고 즐거웠던 순간 그대로.
고민은 잠시 잊고 여유로운 공기를 마시며
웃음만이 가득한 여행을
가벼운 발걸음으로 친구와 함께
바다도 보고
멋진 풍경 속에서 내 모습도 찾아가는 설레고 낭만 가득한 여행을 말이에요.
그리고 돌아온 우리의 일상은
여유를 찾아가면서 조금은 성장한 모습으로 꾹꾹 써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서툴지만 있는 그대로의 우리와
여행지에서 찾은 고민과 걱정의 답을 말이에요.
일상은 다시 활기를 찾아가고
또 다른 여행을 위한 준비를 하면서
누구보다 멋지게 살아가는
나를 발견하게 될 거예요.
또다시 알 수 없는 미래와 인생이겠지만
우리는 여러분께 꼭 이 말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도 떠나볼래?